모든 채소 정말 몸에 좋을까요? 수십 년 의사 생활을 했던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제 사랑하는 아내의 신장을 망가뜨릴 뻔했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을 앓던 아내는 늘 건강하다는 채소를 즐겨 먹었고 그게 오히려 몸속 염증을 키운 주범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채소 하나하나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나이 들어 꼭 먹어야 할 채소와 절대 피해야 할 채소가 명확히 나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 세 노년 내과 전문의 박정철입니다. 오십 년간 대학 병원에서 근무 은퇴한 뒤 요양병원에서 노인의 식생활, 혈관, 건강, 신장질환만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으셨던 질문, 박사님 뭘 먹고 뭘 피해야 합니까? 그 답을 제대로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만 여쭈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서울인가요? 부산인가요? 댓글에 지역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왜 보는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노년 건강 여정을 제가 기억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협했던 채소들. 이 이야기는 십 년 전 제 아내의 신장 수치에서 시작됐습니다. 당뇨 병원에 입원했을 당시 검사 결과를 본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수십 년간 의사로 일해왔지만 제 아내의 몸이 이렇게 망가져 가고 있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명 식단은 건강한 채소로 가득했지만 혈당은 계속 올라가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아내가 건강식을 챙겨 먹는다고 믿었기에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매일같이 밥상에 오르던 그 건강한 채소들이 사실은 혈당을 은밀히 높이고 몸속에 염증을 쌓는 주범이었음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의사로서 남편으로서 음식의 진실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논문과 연구 자료를 다시 찾아보고 제가 가진 의학적 지식을 총동원하여 채소 하나하나의 효능과 부작용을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 겪어보신 적 있으세요? 건강을 위해 먹었던 것이 오히려 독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 말입니다. 덕분에 아내는 지금 건강을 되찾았고 저는 이 지식을 많은 어르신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꼭 먹어야 할 채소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육십 세 이후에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할 강력한 채소입니다. 이 채소는 혈당을 조절하고 심장과 두뇌를 동시에 살리는 놀라운 효능을 가졌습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노화된 세포의 염증을 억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매우 중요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설포라판은 또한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뇌 건강에 좋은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하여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육십구 세 정성수님은 수년간 당뇨로 인해 높은 당화 혈색소 수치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식단 관리를 철저히 했음에도 좀처럼 수치가 내려가지 않아 낙담하시던 차에 제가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시도록 권했습니다. 매일 브로콜리를 데쳐서 드신 지 삼 개월 후 정성수님의 당화 혈색소는 무려 영 점 칠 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그는 브로콜리가 자신의 인생을 바꿨다고 말할 정도로 큰 만족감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제는 혈당 걱정 없이 활기찬 노년을 즐기고 계십니다. 브로콜리는 데쳐서 드시거나 마늘과 함께 볶으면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마늘에 있는 알리신 성분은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효능을 더욱 증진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살짝 찌거나 데친 후 올리브유와 소금을 살짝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을 정도로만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줄기 부분도 버리지 말고 함께 섭취하면 풍부한 식이섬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채소는 자색 양배추입니다. 자색 양배추는 단순히 색깔만 예쁜 채소가 아닙니다. 그 보라색의 비밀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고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염증은 나이 들면서 찾아오는 수많은 질병의 근원이 되므로 염증을 관리하는 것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심장과 위장을 동시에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과 소화기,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자색 양배추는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 건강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건강한 장은 영양소 흡수를 돕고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칠십이 세 김영자님은 평소 만성적인 속쓰림과 더부룩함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변비도 심해 늘 속이 불편하다고 호소하셨죠. 제가 자색 양배추를 꾸준히 생으로 섭취하시도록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반응이었지만 몇 주 꾸준히 드신 뒤 김영자님은 확연히 속쓰림이 줄고 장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규칙적인 배변 활동은 물론 전반적인 컨디션까지 좋아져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활기가 돌았고 식사 시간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닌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자색 양배추 섭취의 가장 좋은 방법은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드시는 것입니다. 아삭한 식감과 신선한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과 식초와 올리브유를 곁들이면 맛에 풍미를 더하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너무 익히면 안토시아닌과 같은 열에 약한 성분이 파괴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으로 섭취하시거나 아주 살짝만 데치거나 볶아서 아삭함을 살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생으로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 익혀서 드시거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 채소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천연 혈관 확장제라고 불릴 만큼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채소입니다. 비트의 풍부한 질산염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는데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매우 효과적이며 전반적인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건강한 혈관은 모든 장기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발생 위험을 낮춥니다. 또한 비트는 뇌혈류를 개선하여 뇌 기능 활성화와 인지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피로 회복과 활력 증가에도 도움을 줍니다. 붉은색 색소인 베타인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지연시키기도 합니다. 칠십오 세 이순옥님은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감퇴하고 쉽게 피로감을 느끼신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오후만 되면 기운이 없어 잠시라도 누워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책을 읽거나 대화를 나눌 때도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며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비트 스무디를 꾸준히 마시도록 권한 뒤 순옥님은 놀랍게도 기억력과 활력을 동시에 회복하셨습니다. 이제는 오후에도 활기차게 활동하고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하셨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비트 스무디 한 잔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비트는 익혀 드시거나 사과와 함께 스무디로 활용해 보세요. 익히면 단맛이 강해져 먹기 편하고 스무디로 만들면 영양 성분을 빠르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진공 포장된 삶은 비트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샐러드에 잘게 썰어 넣거나 피클로 만들어 반찬으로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반 개 정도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트의 붉은 색소 때문에 소변이나 대변의 색깔이 붉게 변할 수 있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은 비트에 함유된 옥살산 성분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육십 세 이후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할 채소 중 하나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들은 노인성 황반 변성과 같은 눈 질환을 예방하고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시금치는 또한 철분, 엽산, 마그네슘까지 고루 갖춘 영양 보고입니다. 철분은 빈혈 예방에, 엽산은 세포 분열과 성장에, 마그네슘은 신경 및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어서 노년층의 활기찬 생활을 돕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숙면을 돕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팔십 세 오정자님은 평소 안구 건조와 골밀도 저하로 고생하셨습니다. 눈이 뻑뻑하고 침침해서 독서도 힘들다고 하셨죠. 저는 시금치를 매일 나물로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신 뒤 오정자님은 안구 건조가 줄고 시력이 안정되었으며 다음 골밀도 검사에서도 만족스러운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시금치 덕분에 건강한 눈으로 세상 구경하는 즐거움을 되찾았고 꾸준한 운동으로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금치는 계란찜 무침으로 익혀 드시면 옥살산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 함유된 옥살산은 과다 섭취 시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지만 익히면 대부분 파괴됨으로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또한 데친 시금치를 나물로 무쳐 먹을 때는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넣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생으로 섭취할 때는 다른 채소와 함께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 저녁 식사에 하나만 바꿔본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오늘은 어떤 좋은 채소를 드시겠어요? 지금까지는 건강에 좋은 채소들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모든 채소가 다 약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는 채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평소 무심코 먹었던 채소들이 당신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는 충격적이게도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달콤한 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간식으로 즐겨 드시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특히 주의해야 할 채소 중 하나입니다. 옥수수는 당도가 높고 혈당 지수도 매우 높은 채소입니다. 섭취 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급격히 유도하여 당뇨병 환자에게는 물론 당뇨 전 단계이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당의 급격한 상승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당뇨와 심장질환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팝콘이나 옥수수 시럽 형태로 가공된 제품은 혈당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이러한 가공식품들은 인공감미료와 당분이 더해져 건강에 이로운 것이 전혀 없습니다. 육십육 세 박모 씨는 평소 간식으로 통조림 옥수수를 자주 드셨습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식사에 자주 곁들여 먹었는데 건강검진 결과 공복 혈당이 백삼십을 넘었고 당화 혈색소도 높아져 결국 당뇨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모 씨는 옥수수가 건강한 채소인 줄로만 알았다고 말씀하시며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는 이제 식단에서 옥수수를 완전히 제외하고 혈당 관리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옥수수 대신 잡곡밥, 브로콜리, 콜리플라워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식품들은 혈당 지수가 낮고 영양소가 풍부하여 옥수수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볶음이나 찜, 샐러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으며 혈당 걱정 없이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위트콘, 크림 옥수수 등 설탕이 첨가된 가공된 옥수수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가공 옥수수 제품들은 혈당 스파이크를 더욱 심화시키고 건강에 해로운 첨가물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식품 역시 혈당에 좋지 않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친숙한 식재료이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가장 조심해야 할 탄수화물 채소 중 하나입니다. 감자는 혈당 지수가 매우 높아 섭취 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빠르게 상승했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이른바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이 나타나기 쉬운데, 이러한 반복적인 혈당 변화는 췌장에 부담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당뇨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감자는 혈압을 올리는데 기여하여 고혈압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감자 튀김이나 으깬 감자 형태로 섭취하면 혈당 상승폭이 더욱 커집니다. 칠십이 세 이문수 씨는 매일 저녁 감자 반찬을 즐겨 드셨습니다. 밥 대신 감자를 주식으로 드시는 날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갑작스러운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고 식단 상담을 통해 감자 섭취가 혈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그는 이제 감자 대신 다른 건강한 탄수화물을 섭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자 섭취를 줄인 후 혈압이 안정되는 것을 경험하고는 식단의 중요성을 더욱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되었다고 합니다. 감자를 끊기 어렵다면 고구마로 바꾸세요. 고구마는 감자보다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관리에 훨씬 유리합니다. 찌거나 구워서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만약 감자를 꼭 먹어야 한다면 계피나 올리브유로 구워 드시면 혈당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계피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올리브유는 건강한 지방을 공급해줍니다. 하지만 감자를 삶아도 혈당이 급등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껍질을 제거하면 섬유질 손실이 더욱 커져 혈당 조절에 불리하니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건강 채소로 알려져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특정 성분 때문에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지에 들어있는 알칼로이드 성분은 일부 사람에게 관절통, 피로감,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신경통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염증을 유발하거나 기존의 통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가지의 쓴맛을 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가지에는 옥살레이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부담을 주거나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에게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평소 관절염으로 고생하셨는데 가지 요리를 먹은 날이면 온몸이 무겁고 관절이 쑤셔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음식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못하셨지만 식단 상담을 통해 가지가 통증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고 가지 섭취를 줄이자 통증이 확연히 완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가지 대신 다른 채소를 섭취하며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가지 섭취 시에는 껍질을 벗기고 소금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 쓴맛을 제거한 뒤 충분히 익혀 드세요. 이렇게 하면 알칼로이드 성분을 일부 줄일 수 있습니다. 튀김보다는 찜이나 볶음 형태로 조리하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자나 관절염 환자라면 가지 섭취를 피하거나 매우 소량만 섭취하는 게 안전합니다. 평소 몸에 염증 반응이 자주 나타나거나 관절통이 심한 분들은 가지 섭취 후 자신의 몸의 반응을 면밀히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가지 섭취 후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번째는 통조림 토마토입니다. 통조림 토마토는 겉보기엔 건강식 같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피해야 할 식품입니다. 통조림 내부에는 비피에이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마토의 산성 성분은 이 비피에이 코팅과 반응하여 식품으로 용출될 수 있습니다. 비피에이는 호르몬 교란을 유발하는 내분비 교란 물질로 장기적으로 우리 몸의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질환, 부정맥, 체중 증가와 관련이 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 면역력 저하, 만성피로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조림 토마토는 신선한 토마토보다 나트륨 함량이 과다한 경우가 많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신장질환 등 다양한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주범이 됩니다. 칠십 세 김현우 씨는 간편하다는 이유로 통조림, 토마토 소스를 이용한 찌개나 스튜를 자주 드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원인 모를 부정맥 증상이 자주 나타나 병원을 찾으셨고 식습관 상담을 통해 통조림 토마토의 나트륨 과다 섭취와 비피에이 노출이 증상 악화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는 이제 신선한 토마토만을 고집하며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통조림 토마토 대신 생 토마토로 소스를 직접 만들거나 유리병에 든 비피에이 프리 소스를 선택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신선한 토마토는 비타민, 미네랄, 라이코펜 등 풍부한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직접 만든 소스는 재료를 신선하게 관리할 수 있고 나트륨 함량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합니다. 특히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통조림 토마토 섭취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통조림 토마토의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 조절을 어렵게 하고 약의 효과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신선한 토마토를 섭취하고 가공식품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분, 채소라고 해서 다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당신의 식탁 위에 좋은 채소와 나쁜 채소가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채소는 뇌를 살리고 나쁜 채소는 조용히 심장을 무너뜨립니다. 육십 세 이후 식사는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당신의 건강을 위한 처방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세요. 우리는 건강을 위해 자색 양배추로 염증을 잡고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덕분이죠. 그리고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혈당을 조절하고 심장과 두뇌를 동시에 살리는 놀라운 효능을 가졌습니다. 비트는 천연 혈관 확장제로 혈압을 낮추고 뇌 혈류를 개선하여 활력을 되찾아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으로 눈과 뇌세포를 보호하며 풍부한 영양소로 노년층의 필수 채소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채소들도 명확히 기억해야 합니다.
옥수수는 높은 혈당 지수로 당뇨와 심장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익숙한 감자 역시 혈당 롤러코스터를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지는 일부 사람에게 관절통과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알칼로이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조림 토마토는 비피에이 노출과 과도한 나트륨 함량으로 호르몬 교란과 심혈관 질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식단을 구성하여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부터 바꾸셔도 늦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정보를 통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건강한 채소로 더 길고 활기찬 인생을 다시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위한 귀한 지혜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좋은 채소를 드시겠어요? 어떤 채소부터 식단에 추가하거나 제외해 보실 계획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앞으로의 다짐을 남겨주세요.